네. 오, 두더지 게임을 하는 것 같네요. 안녕하십니까. BMW 수원전시장 우영빈입니다. 오늘 굉장히 보기 힘든 차 가져왔습니다. 어떤 차냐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지만 살 수 없는 차, 이쁘지만 살 수 없는 차, 바로 쿠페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420i 쿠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420i 쿠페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420i 쿠페 모델 같은 경우는 딱 단일 trim 하나로만 나왔어요. 원래는 저희가 뭐 베이스, M 스포츠, 뭐 프로 이런 식으로 보통 trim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420i 쿠페는 M 스포츠 프로 모델만 딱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쉽게도 시트도 딱 한 가지인 블랙 시트만 있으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420i 쿠페 제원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장은 5 시리즈보다 한 30cm 정도 작은 4770mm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엔진은 520이랑 동일한 엔진을 쓰는데 중량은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제로백은 0.6초 정도 더 빠릅니다. 물론 굉장히 달리는 스피드감을 자랑하는 차는 아니지만 생긴 모양이 이제 쿠페형이기 때문에 이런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좀 달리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선택지가 될 걸로 보이고, 연비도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무려 12.2라는 복합 연비가 나옵니다. 그래서 고속주행 하시면 아마 17, 18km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라서 날씨 좋은 날 기분 좋게 이런 쿠페형 타고 가셨을 때 기분 좋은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전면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는 프로 패키지의 상징, 이제 블랙 kidney 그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옛날처럼 뉴트리아 입 같다 그러면서 못생겼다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이제 BMW와 어울리게 좀 자리 잡은 그릴이라고 이게 생각이 되고, 이제 누가 봐도 요 세로형 그릴을 보면 4시리즈구나 라고 알 수 있을 만큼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는 M스포츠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하이 글로시를 많이 쓰고 스포티한 이런 디자인 형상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이트 보시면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세로형 헤드라이트를 갖추고 있어요. 대부분 이제 신형으로 나올 모델들이 세로형 라이트로 이제 나올 예정이니까 기억해 두세요. 측면부 프로 모델답게 레드 캘리퍼가 자리하고 있고요. 19인치 휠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차체에 비해서 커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 휠과 이 레드 캘리퍼가 굉장히 잘 어울려서 확실히 다른 일반적인 차들은 아무래도 뭐 실버 색상이나 크롬 색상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훨씬 스포티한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M 벤치 있고, 쿠페 모델의 상징이죠. B필러부터 C필러까지 이어지는 이 유려한 라인, 이것 때문에 쿠페형을 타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어는 frameless 도어, 그리고 two door이기 때문에 굉장히 길게 열려요. 그래서 뭐 주차 공간이 좁을 때는 좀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넉넉한 공간이 있을 때는 누구나 편하게 열고 닫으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와, 이번 페이스리프트된 4시리즈의 이제 아이덴티티와 같죠. 레이저 라이트가 전면부에서는 이제 사라지고 있어요. 그렇지만 4시리즈는 후면부로 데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 패키지에는 레이저 라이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 측면부터 후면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좌우 대칭을 이루는 이 레이저 리어 램프가 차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M스포츠 차량답게 하이 글로시를 굉장히 대칭을 이뤄서 잘 쓰고 있고, 머플러 팁만 있는 게 아닙니다. 머플러가 듀얼 머플러로 딱 배치가 돼 있어서 굉장히 잘 달리게끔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는 이런 쿠페형 차량들은 전동 트렁크가 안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옵션에서 부족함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고, 트렁크 공간은 440리터예요. 그래서 쿠페형인데도 불구하고 꽤나 큰 적재 공간을 자랑합니다.
1열 쿠페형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제가 탑승을 했어요. 물론 차체가 낮아서 머리는 숙여야 되지만 차 1열의 문이 열기 때문에 탈 때는 굉장히 좀 편리하게 탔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이제 D컷 핸들이 적용이 돼서 다리가 기신 분들도 이렇게 공간에 구애받질 않아요. 그래서 운전을 하실 때 이렇게 핸들을 돌릴 때도 조금 더 편하게 핸들을 돌리고 코너링을 하실 수 있고, Illuminate ambient light가 적용돼 있어서 다른 ambient light가 적용된 뭐 5 시리즈나 다른 차량들에 대비해서 좀 색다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는 하만카돈 오디오가 들어가서 굉장히 부족함이 전혀 없으실 겁니다. 기어 노브, iDrive 모든 부분이 여기 손에 잡히는 부분에 있어서 드라이브를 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드라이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선루프는 요즘 열리지 않는 개폐형이 아닌 방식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차량은 쿠페형답게 개폐가 따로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쿠페형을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이 가장 주저하시는 분, 2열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열 공간은 여기에 이렇게 클립이 따로 있어서 이렇게 딱 제치면 지금 보시면 전동으로 1열이 젖혀집니다. 그리고 제가 타보겠습니다. 물론 편하게 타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공간은 물론 막 엄청 크다고는 말씀 못 드리고 제가 머리가 올렸기 때문에 살짝 닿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머리를 올리진 않았으면 닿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먹은 한 반 개 정도 들어갑니다. 2열에도 에어 벤트가 이쁘게 되어 있어서, 그리고 2열에도 안전벨트 있고 프로 모델답게 이 삼색 스티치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게 장점입니다. 오늘 420i Coupe M Sport Pro 모델 보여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쿠페형 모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구매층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일반 뭐 그랑쿠페라든지 세단에 대비해서는 좀 판매량은 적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전시차로도 좀 보기 힘든데 때마침 전시차로 이렇게 들어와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이트 모델 그리고 블랙 시트 굉장히 잘 어울리고 다른 다양한 색상의 차종도 색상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 위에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